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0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오늘은 긍정적인 생각이 창조력을 발휘한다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파라 그레이어는 1984년 생으로 미국 청년 사업가입니다. 이 사람이 어릴 때 학교의 선생님은 아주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너는 내가 보니 티네이저가 되면 감옥에 갈 애다. 너는 평생 지질이 못 살고 나쁜 짓이나 하고 살 애다. 앨런 크레이어는 집에 와서 할머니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 할머니는 정색을 하면서 아니다. 너는 창조적인 재능이 있다. 너는 장래에 큰 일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 두 가지 상반된 말 속에서 할머니의 말을 선택했습니다. 나는 창조적인 재능이 있다. 그는 참으로 어릴 때부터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6살 때부터 그는 비즈니스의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돌을 모아서 색칠을 해서 팔기 시작했습니다. 8살에는 시카고 남부 도시 지역개발 기업 클럽에 참여하고 9살 때는 공동 창립자가 되었습니다. 11살 때는 NBC, 폭스, CBS, CNBC를 비롯해서 월드 스트리트 저널에 오프라 매거진 등 수많은 매체에 성공담을 소개하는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13살에 설립한 식품회사 파라웃 푸드의 매출이 연 150만 달러를 넘어서면서 그는 14살에 백만장자의 대열에 올랐습니다. 15살에는 파라그레이 재단을 설립하고 흑인 학생들의 진학을 돕게 되었습니다. 20살 때에 첫 번째 쓴 리얼리 은혜의 책은 아마존 베스트셀러에 올라서 미국 젊은이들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GP 모건 등 유수한 기업들의 컨설턴트로 자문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21살 때에 앨런 대학으로부터 그는 인문학 명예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21살인 현재는 엔터테인먼트 잡지 프로미넌트의 발행인 겸 편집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는 무한한 창조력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거듭난 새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지식을 새롭게 타고나기 때문에 지식까지 새롭게 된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식은 하나님의 지식의 일부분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그 지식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영적 세계를 압니다. 그 지식으로 우리는 무한한 첫사람 아담과 같은 창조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력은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때 발휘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창조력이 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우리 안에 있는 창조력이 발휘가 됩니다. 당신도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창조력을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당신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도 긍정적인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창조적인 하나님의 지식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믿음을 함으로 이 창조력을 발휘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부정적인 말을 입에도 담지 않게 하시고 부정적인 생각을 아예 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